코. 준호도 코. 옳지. 많이 기다려. 준호. 오른손. 오른손 줘야지. 오른손. 옳지. 왼손. 옳지. 코. 경례. 옳지. 돌아. 옳지. 잘했어. 고. 햇반이. 돌아. 기다려. 햇반이. 기다려. 옳지. 어. 저 뒤로 가. 준호, 여기 앞에 앉아. 응, 돌아. 어, 앉아. 후진. 후진. 옳지. 엎드려. 빵. 누워. 준호 누워. 굴러. 옳지. 잘했어. 빨리 돌아. 옳지. 또 돌아. 옳지. 잘했어. 어. 아, 좀 옆으로 좀 가봐. 준호, 앞에 앉아. 옳지. 앞에 앉아야지. 옳지. 하이파이브. 옳지. 앉아. 준호 앉아. 일어서. 요가. 기다려. 옳지. 잘했어. Good boy. 빨리 돌아. 옳지. 예. 엎드려. 아니야, 아직. 오른손. 옳지. 왼손. 왼손. 옳지. 코. 코. 옳지. 잘했어. 어. Good boy. 준호 여기 앞에 앉아. 기다려. 앞에 앉아야지. 준호 앉아. 왜 너 자꾸 가까이 오니? 힘들게. 빨리. 옳지. 빨리. 준호, 돌아. 앉아. 앉아. 엎드려. 굴러. 아니야. 앉아. 준호 앉아. 밖에 누구 왔어? 아니, 앉아. 엎드려. 굴러. 아니야. 안 줄 거야, 그러면.
돌아. 옳지. 햇반이도 돌아. 옳지. 잘했다. 아유, 이 녀석들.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자, 기다려. 빨리. 준호, 먹어. 빨리 도 먹어. 그렇지. 준호, 엎드려. 빨리도 엎드렸어? 그렇지. 자, 빨리 먹어. 준호도 먹어. 또 엎드려. 기다려. 옳지, 먹어. 준호도 잘했어. 어. 앉아. 준호도 앉아. 준호 앉아야지. 옳지, 앉아. 준호 돌아. 옳지. 빨리 돌아. 돌아야지. 돌아. 옳지. 잘했어. 준호 이거 너무 못 먹는 거야. 햇반일 거야. 자, 준호 앉아. 후진. 후진. 옳지. 돌아. 돌아. 오른손. 옳지. 왼손. 준호 왼손. 옳지. <laughs> 앉아. 코. 경례. 옳지. 잘했어. 어. 빨리 돌아. 옳지. 잘했어. 어. 끝. 물, 물 줄게. 이거는 이게 물 줄 거야. 이거는, 이거는 그냥 주면 안 되고, 물 타서 줘야 돼. 잘했어.